기도하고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증거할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성령께서 이 말씀을 잘 이해하게 하시고 이 말씀에 큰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저를 따라서 하겠습니다. 옆에 분에게 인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죠? 네. 어제 그제 교회 김장을 했습니다. 1년 12달 52주 교회에서 식사를 하는 김장을 했는데 정말 서로 협력하고 함께 도우며 아름다운 행복한 그런 김장을 잘 마치고 식사도 함께 나누면서 서로서로 봉사하고 섬겨주시는 그러한 식사를 하게 돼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힘써 대장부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대장부. 자, 오늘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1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은 다윗의 유언입니다. 다윗 왕이 이제 나이 많아 죽을 때가 다 됐다는 것을, 임박했다는 것을 다윗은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후계자 아들 솔로몬 왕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그 내용이 오늘 여러분들이 읽으신 말씀입니다. 그 내용은 개역성경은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고 번역했는데, 다윗에게 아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다윗이 나이가 많아 힘이 없어지자 넷째 아들 아도니야가 군대 장관 두 명, 군대 장관 한 명과 제사장 두 명이 모반하여 쿠데타를 일으키는 그러한 일들이 열왕기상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앞장에서 1장에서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쿠데타 그러면 여러분 막 놀라시죠? <laughs> 이 성경 열왕기상 1장, 오늘 2장 읽었는데 1장에 그 아들이 쿠데타를 일으키는 가운데 실패를 하죠. 이렇게 매우 급박하고 위험한 상황 속에서 다윗은 20살 안팎의 솔로몬에게 왕을 세워 후계자를 물려줍니다. 이런 다윗의 입장에서 볼 때 나이 어린 솔로몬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이 많았겠죠. 그래서 용기와 지혜로 난국을 헤쳐나가길 기대하면서 다윗에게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어떤 얘기입니까? 한번 저를 따라서 합니다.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대장부, 히브리어로 이쉬라는 그러한 뜻인데요. 성경에서 나오는 이 대장부가 되라는 말은 세상에서 말하는 사나이 그런 의미 아닙니다. 신앙의 세계에서 용사가 되라는 거예요. 신앙의 세계에서 신앙의 용사가 되라는 것을 대장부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장부, 그러니까 남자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신앙 안에서 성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남자든 여자든 믿음 안에서 다 대장부가 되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신앙의 대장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유언을 하는 다윗은 아담한 체구였어요. 다윗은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골리앗을 때려 눕히기도 하고요. 많은 전쟁을 수행하고 정말 역사적인 통일 왕국을 이룬 믿음의 대장부였습니다. 다윗은 지금 죽음 앞에서 초연하게 죽음을 받아들이고 유언을 하는 그의 모습 속에서 대장부의 기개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힘써 대장부가 되라고 했는데 그냥 태어나면서부터 그냥 대장부가 되는 겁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저절로 대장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힘써야 대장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힘써야 대장부가 된다는 겁니다.
아멘.
대장부가 되려면 힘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힘을 써야 될까요? 세 가지로 나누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힘써야 된다는 말입니다.
아멘.
솔로몬 왕의 임무는 백성들을 평안과 안정을 누리는 나라로 인도하는 것이 왕의 그러한 사명이죠. 왕의 임무죠. 예.
아멘.
나라의 대통령의 임무가 뭡니까? 오늘 말씀에도 얘기하지만 백성들이 평안하고 백성들이 안정을 누리는 것이 왕이 해야 할 임무입니다. 대통령이 해야 할 임무입니다. 이 솔로몬 왕은 뿐만 아니라 이 나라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나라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드러나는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을, 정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 솔로몬 왕의 임무였습니다.
아멘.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멘.
나라의 위정자가, 나라의 행정수반자가 나라의 백성들이 평화하고 안정하고 행복을 누리는 그러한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이 왕의, 대통령의 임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멘.
나아가서 아름다운 나라의 모습을 열방에 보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또한 왕의 임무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다윗은 그것을 바로 솔로몬에게 유언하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지켜야 된다. 그래야 대장부가 될 수 있다.
아멘. 아멘.
너는 주 너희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된다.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된다. 주님이 지시하는 길을 걷고 주님의 법률을 지켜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계속해서 말해주면서 뭐라고, 그렇게 할 경우, 너가 그렇게 할 경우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는 형통할 것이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이 명령은 마치 다윗이 솔로몬에게 한 이 명령은 마치 여호수아의 내용이 오버랩 되지 않습니까? 여호수아서 1장 7절 8절에 보면 비슷한 말이 하나님께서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한 얘기하고 오늘 다윗이 한 얘기하고 거의 비슷해요. 여호수아 때 그 이야기를 다윗이 힌트를 얻어 자기 자녀에게 유언을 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여호수아에서 나온 이야기는 오직 너는 크게 용기를 내어 나의 종 모세가 너에게 지시한 이 말씀을 다 지키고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러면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넌 성공할 것이다. 너는 이 말씀을 듣고 읽고 밤낮으로 그것을 묵상하라. 이 율법책에 쓰인 대로 모든 것을 성심성의껏 실천해라. 행동하라. 그리하면 네가 가는 길이 순조로울 것이다. 너가 성공할 것이다. 여기 지키라는 말은 이 성경책을 딱 이렇게 내가 누구한테 뺏기지 않도록 지키는 겁니까? 그렇게 지키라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을 순종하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지키라는 이야기는요. 가만히 보면 다윗이 솔로몬에게 부탁한 말씀이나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말씀은 똑같은 말씀의 내용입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실천하고 순종하는 이러한 삶이 형통하고 순조롭고 성공하게 된다는 그러한 약속을 얻어낸 겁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하나님의 말씀은 광야에서 방황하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말씀이잖아요. 여호수아의 말씀은. 여러분, 광야가 어떤 데입니까? 광야. 광야는 이방인들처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기에 딱 좋은 곳이죠. 광야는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마실까 걱정하기 딱 좋은 환경이 바로 광야입니다. 최적의 장소입니다. 걱정하기 좋은. 시내 광야, 유대 광야, 성지순례를 제가 남해에서 지금으로부터 한 30년 전에 가본 적이 있었습니다. 정말 이 광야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정말 황량하기 그지없는 장소입니다.
이런 광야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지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하나님만을 의지했을 때, 주님만 바라봤을 때 그 광야에 먹을 수 있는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려왔습니다. 옷과 신발이 헤어지지 않도록 입혀주셨습니다. 반석을 깨어 마실 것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아멘.
모든 것이 다 광야에서 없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무에서 유를 만들어 주신 겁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4장 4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멘.
직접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그러한 능력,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직접 체험했습니다.
아멘.
사람은 동물처럼 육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존재 아닙니까? 영적인 존재. 육의 양식뿐만 아니라 영의 양식이 절대적 필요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줄을 알아야 하고 하나님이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배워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그렇다고 하면 그런 줄 우리는 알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그렇다면 그 능력을 우리는 믿죠. 하나님이 하라 하면 하고 하지 말라 하면 우리는 멈춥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입니다. 힘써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익히고 묵상하고 실천하고 순종할 때 진정한 신앙의 대장부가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시편 119편 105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아멘.
주님의 말씀은 우리의 완벽한 가이드가 된다는 겁니다. 예, 세상 사람들을 따라갔다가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이 바로 요즘 세상 아니겠습니까? 주의 말씀이 우리의 길을 제시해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말씀에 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도 없는 광야에서 불기둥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구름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벽하게 인도하셨습니다.
아멘.
길도 없고 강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지혜도 없고 능력도 없고 없는 것 천지인 광야, 그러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주님의 말씀을 매일 붙잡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시잖아요. 형통하게 될 것이다. 너가 어디를 가든지 너를 지도할 것이다.
아멘.
잠언 3장 5절 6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너의 길을 주님이 직접 지도해 주실 것이다.
아멘.
넘어야 할 벽들과 극복해야 할 장애물들이 앞길에 가로막는 상황이잖아요. 여호수아나 솔로몬처럼 말씀 묵상과 말씀을 실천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세상을 헤쳐나갈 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처럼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적용하고 순종하는 것이 바로 대장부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능력과 지혜를 하나님보다 더 가진 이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어서 매일 말씀을 주시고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기만 한다면 여호수아서 1장 8절에 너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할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단순하잖아요. 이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면 너가 형통할 것이다. 간단하죠. 단순하죠. 그것이 바로 믿음 생활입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믿음. 그런데 그 단순한 게 참 어렵고 잘 안 되죠. 자녀를 키우면서 입시에 시달리는 자녀들을 보면 내가 대신 공부해주고 내가 대신 해주고 싶은 그러한 엄마 아빠의 심정 있죠? 안타까웠어요. 근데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답답한 그런 부모의 마음이죠. 그런데 또 그런데 설상 공부를 잘했어요. 대학을 잘 갔어요. 좋은 직장에 취직했어요. 돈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결혼을 잘 하고 자녀를 낳고 잘 먹고 잘 살다가 하나님 없이 살다가 지옥에 가거나 겨우 턱걸이로 천국에 가면 뭐 하겠습니까? 반대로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 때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복을 누리고 살다가 하늘의 상급을 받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재미보다 기쁨을 누리는 삶이 복되죠. 솔로몬은요, 방탕과 쾌락과 부귀 모든 걸 다 누린 사람입니다. 솔로몬 왕처럼 누린 왕은 이 땅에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전에도 후에도 솔로몬 왕 같은 사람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낙이란 낙은, 재미라는 재미라는 것은 다 누렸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재미는 있는지 몰라도 기쁨은 없다는 솔로몬의 고백이 전도서 1장 2절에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헛되도다. 헛되다. 허무하다고 솔로몬은 결국 마지막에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은 재미가 아닌 기쁨입니다. 또 편안한 것이 아니라 평안입니다.
아멘.
좋은 일을 하는 것은 편안하지 않아요. 좋은 일을 하는 건 편안하지 않아요. 한 영혼을 구원하여 전도하는 거 편안하지 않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일은 편안하지 않습니다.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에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여러분 사랑의 뭐라고요? 수고. 힘들다는 거 힘들다는 거예요. 누구를 섬기고 누구를 전도하려고 하고 전화해야 되죠.
아멘.
만나야 되죠. 찾아가야 되죠. 그러한 수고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에는 수고가 따라요.
아멘.
사랑은 쉽지가 않아요.
아멘.
주님이 말씀하는 이 사랑은 쉬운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대로 재미보다는 기쁨, 편안보다는 평강, 행운보다는 행복을 추구하는 삶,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사는 거룩한 대장부의 삶입니다.
주여.
우리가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변화된 우리의 모습을 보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럼 두 번째는 뭘까요? 어떻게 힘써야 될까요? 두 번째, 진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알고 인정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알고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들, 즉 주님의 말씀들, 주님, 이 모든 말씀은 주님이 주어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이 심으라면 심고요, 가라면 가고요, 멈추라면 멈추는 겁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그 주인이 바로 주님이시라는 이야기입니다. 나의 삶의 주인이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아멘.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주인은 지상의 왕인 다윗이나 솔로몬이 아닌 위대하신 하늘의 왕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멘.
다윗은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셨던 이 약속을 상기시키면서도 다윗의 왕조의 계승과 번성이 결코 자동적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다. 다윗은 자녀에게 그 왕위를 물려주면서 이 모든 축복은 자동적으로 된 것이 아니다. 자녀에게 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실히 지키며 말씀에 순종할 것을 권면하고, 믿음은 행함이 따르고 행함은 믿음이 완성된다는 말씀.
아멘.
우리도 구원의 은혜를 받고 나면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신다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다윗은 솔로몬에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우리가 주인이 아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다.
아멘.
저는 이 나라의 대통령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이끌어 주신다는 두려운 마음으로 백성들을 다스리는 그러한 지도자가 나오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멘.
인간은 타락하여 그 속에 죄성이 지나치게 많으면서 자꾸만 자신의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 인간의 부패된 성품 아닙니까? 그런 습관이 우리의 습관이에요. 내가 내 주인이야. 내가 모든 걸 다 했어. 내가 모든 것을 다 이뤘어. 그거는 착각입니다. 어떤 분들은요, 여러분 태양계의 중심은 태양이잖아요. 맞죠? 자꾸만 지구가 중심인 것처럼 우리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해가 뜬다, 해가 진다. 맞는 말이에요? 아니에요. 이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이렇게 그 중심으로 지구가 공전을 하는 거예요. 중심은 태양이에요. 그래서 시적 태양이 뜨고 진다. 시적으로 참 좋죠. 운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잘못된 얘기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아멘.
내가 아닙니다. 이렇듯 우리는 자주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우리의 삶의 왕이시라는 사실을 자주 잊어버립니다. 자주 잊어버려요.
주여.
그리고 자신이 주인이냐 순간순간 그걸 잊어먹습니다. 그래서 사실이 그것 때문에 사실 삶이 많이 꼬여요. 계속 잘 되면 좋은데 계속 그게 안 돼. 어느 순간에 딱 엉켜버려요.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될 때. 사실 우리가 죄 짓는 순간에 누가 주인이라고 생각합니까? 내가 주인 아닙니까? 죄 짓는 순간에. 분노하며 혈기를 낼 때 누가 주인입니까? 이기적인 욕심을 부리고 염려하고 두려워할 때 누가 주인입니까? 짜증내고 불평하고 원망할 때 주인은 누구입니까? 나잖아요, 나. 우리는 내 지식과 감정과 의지까지 전인격적으로 우리의 삶의 주인이신 주님께 우리는 항복해야 됩니다.
아멘.
내 기분도 그분에게 굴복시켜야 됩니다.
아멘.
그분이 기뻐하라 하시면 우리 기뻐하는 거예요.
아멘.
쉬지 말고 기도하면 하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면 감사하는 거예요.
아멘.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멘.
주인의 삶에 철저히 우리는 순종하는 겁니다.
아멘.
우리에게 형통함을 주고 공평과 정의와 평화의 나라를 이루게 해주실 분은 우리가 아니라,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통치를 받고 다스림을 받아야 할 왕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자주 내 자신과 내 감정에 경배를 하잖아요. 돈에 경배하잖아요. 권력과 명예와 자존심에게 굴복하잖아요.
약속한 것을 주시고 형통케 하시는 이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노력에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하나님의 손에. 그러므로 대장부는 자기의 뜻을 담대하게 펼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맡기어 나의 주인은 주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는 자가 대장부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대장부가 되려고 하면요, 대장부가 되는 방해되는 요소가 있어요. 그걸 청산해야 돼요. 그걸 버려야 돼요. 여러분, 자신의 신앙의 대장부로서 힘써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과거의 나의 상처, 과거의 나의 쓴뿌리, 과거의 내 잘못된 나의 견고한 진을 다 제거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이 과거 어린 시절의 상처 때문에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심리학에 어른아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어른아이. 그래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대장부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삶의 견고한 진, 이 쓴뿌리, 내 안에 있는 견고한 나의 성품, 버려야 할 이 성품, 이것을 회개하고 이것을 제거하는데 주님께 기도하며 힘쓰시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죄와 상처와 모든 앙금들을 처리해야 됩니다. 또한 우리의 악한 습관들이 우리를 대장부 되는데 방해 요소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런 영적인 과제들과 싸우는 경건의 삶에서의 결단과 처리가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각 사람에게 누구나 저와 여러분들이 약한 아킬레스건이 있잖아요. 약한 아킬레스건. 거기만 딱 누르면 힘을 못 쓰는, 그죠? 습관적으로 빠지는 죄, 쉽게 유혹을 받는 부분, 이 모든 것들, 교만하거나 게으르거나 혈기가 많거나 성적으로 늘 넘어지는 그러한 기질들, 이러한 성품들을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제거되고 청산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솔로몬은 여자와 우상숭배가 늘 문제였어요. 솔로몬은요. 솔로몬에게 그게 끊어져야 할, 청산되어져야 할 과제였고 죄악이었습니다. 그나마 하나님의 은혜로 간당간당하게 솔로몬은 중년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 잠언과 전도서에 정말 주옥 같은 그런 성경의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대장부가 되어야 되는데 장애가 되는 것이 있다면 청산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 그것이 무엇인지를 물어보고 그 마음에 알려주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 왕은 얘기합니다. 아들 솔로몬에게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대장부는 저절로 되는 거 아닙니다.
다윗 임금은 그 사랑하는 아들에게 대장부가 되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라. 세 번째는 대장부가 되는 그 나쁜 기질들, 그런 죄악들을 청산하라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들이 2024년도 정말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들이 대장부인 분들도 계세요. 믿음의 대장부인 분들이 계세요.
아멘.
뿐만 아니라 믿음의 대장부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도 계셔요.
아멘.
이 모두가 2024년도에 마무리가 되면서 2025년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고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대장부가 되는데 방해되는 요소되는 것을 과감하게 제거하고 청산하는 2025년도가 되기를, 우리 2024년도 마무리를 잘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대장부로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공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대장부, 힘써 대장부가 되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여 한번 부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주께서 역사하시고 믿음의 대장부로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대장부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 믿음의 대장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